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칠십칠 년 전에 이 땅을 일제 삼십육 년 억압에서 벗어나게 해주셨습니다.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왜 우리는 광복절을 기억하면서 기뻐하게 되는 겁니까? 일제 억압 안에 있던 우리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은지를 알게 된다면 왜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일본에게는 절대 져서는 안 된다, 또 일본만큼 꼭 이겨야 된다는 마음을 갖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천구백십 년부터 시작해서 천구백사십오 년 동안 삼십육 년 동안 삼천리 강산 이천만 민족을 몽땅 통째로 삼킨 지 날짜를 계산해 보니까 만 이천칠백칠십일 일 만에 일본 한국을 토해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해방이고 그것이 바로 팔일오입니다. 만 이천칠백칠십일 일 동안 그 사람들이 한민족을 얼마나 짓밟았는지 그걸 이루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몇 가지 소개하면 한국인들에게 가한 그들의 살인 행위나 착취나 고통을 이야기하면은 일본이 전쟁하면서 밭이라고 하니까 어린 아이들의 먹을 까지 다 긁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우리나라의 어린애 사망률은 세계에서 이 위에 해당했고요. 그때 당시 한국 사람 수명은 마흔네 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오래 살지 못했습니다. 한국 사람이 한국말 하다 한국의 학교에서 다치게 됨, 걸리게 되면 선생님에게 다리, 다리가 부러지게 맞았다고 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보면 문맹률이 칠십칠 퍼센트, 한글을 아는 사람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근데 해방된 이듬해 보니까 한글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더 많아져서 문맹자가 사십일 퍼센트 줄었고요. 그 다음인 천구백사십칠 년에 보니까 이십구 점 사 퍼센트 급속히 문맹자가 줄어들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칠월부터 소위 국민징용령을 이렇게 공포해서 무력으로 강제 징용에 차출된 인원이 사백팔십만 명. 지금 우리나라 군인들이 육십만 명이라고 한다면 그때 당시 일본 징용 차출된 인구가 사백팔십 명이니까 여덟 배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일본 본토와 남양군도 사할린 등지에 가서 강제로 끌려가 노예 노동을 한 사람이 백오십삼만 명입니다. 그들 중에 사망자와 속출하면 군사 비밀이라 해서 사망자 명단을 가족에도 통보하지 않았습니다. 나가노에 있는 어떤 대본영에는 수백 명이 집단 학살을 당했고요. 오키나와 열도에서는 이천 명이 학살을 당했습니다. 이 밖에도 도처에서 집단 학살당한 유골이 여기저기서 나왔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이른바 조선여자정신대를 만들어서 열두 살부터 마흔 살까지의 한국 여성들을 징벌해서 종군 위안부로 보낸 수가 이십만 명이 되었습니다. 열두 살이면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정도 됩니다. 그런 어린이들 붙들어서 전쟁 때 위안부로 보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부터 사십사 년까지 남태평양 라바울에서 위안부 생활을 했던 박옥년 씨, 경기도 광주군 대토면 나눔의 집에 살다가 이천십일 년도 소천했는데 그분이 생전에 한 얘기를 들어보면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는 사병을 상대했고요. 오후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는 하사관을 받았고 일곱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는 장교를 받았답니다. 그래서 하루에 적으면 이십 명, 많으면 삼십 명을 받아서 장대 같은 남자들에게 성적 유린을 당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 시까지 계산해보니까 열다섯 시간입니다. 사람을 한 사람씩 식사 시간 빼고 했더라도 만약에 삼십 분에 한 명씩 하더라도 삼십 분에 한 명꼴인데 식사 시간 빼고 나면 하루에 이십 분에서 십오 분에 한 사람씩 상대했습니다. 열두 살입니다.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남입니까? 우리의 언니고 우리의 누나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딸들이 만약에 이렇게 집단 유린 당해서 하루에 이십 명씩 삼십 명 남자에게 성적 유린을 당하고 고난당한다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이것이 몇 년 동안 진행됐어요. 한국 사람은 본래 정조관념이 세계에서 유명합니다. 정조를 생명같이 여겼습니다. 그래서 은장도라고 하는 것이 왜 생겼습니까? 고려시대나 이조 이시 조선시대에 여성들의 가슴속에 은장도를 품고 다녔는데 왜 그러냐? 혹시라도 욕을 당하기면 욕을 당한 차라리 스스로 목숨을 끊겠다. 그래서 은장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은장도를 가슴에 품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한국 여성이에요.
한국 여성들은 정조를 생명같이 바꿉니다. 왜 춘향이가 유명합니까? 변사또의 유혹에도 모진 고민에도 정조를 지켰기 때문에 춘향이를 지금도 찬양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유린당했던 우리의 언니들, 누나들이 있었어요. 근데도 지금 일본은 회개할 줄 모릅니다. 위안부의 사건에 대해서 우리는 이야기하면 남의 이같이 생각하지만 우리의 그때 당시에 우리 언니 누나들이 참담하게 성적 유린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독일은 히틀러를 통해서 유대인들이 육백만 명이나 학살당했을 때 다 회개하고 지금도 그때만 되면은 다 우리 잘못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일본은 지금도 변상했으니까 끝났다? 여러분, 뭘 변상하고 어떻게 하겠어요? 그럼 자기들 딸들이 그렇게 집단 유린 당하고 있으면 그걸 보상 안 하려 하겠어요? 천구백사십사 년 징용제를 실시해서 약 이십일만 명의 한국의 청년들이 강제로 징집당해서 중국 전투에 참여했습니다. 중국에만 전투 참여한 것이 이십일만 명입니다. 근데 살아서 돌아온 사람이 오만 명에 불과했습니다. 모든 자유와 모든 주권을 빼앗긴 채 독재보다 더 악한 전제정치 밑에서 탄압을 받아왔습니다. 특별히 기독교 말살 정책을 해왔는데요. 신사참배부터 시작해서 제암리 학살 사건을 통해서 교회 예배를 드리는데 불태워서 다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교회라금 교회 역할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교회를 많이 핍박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공의 하나님께서는 원자폭탄을 만드는데 이 차 세계대전에 가장 치열했던 이 히틀러의 독일군에 쓰지 아니하고 일본에 쏟아부으셨습니다. 그래서 히로시마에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함으로 말미암아서 일본 천황이 두 손을 들게 돼서 우리가 해방을 맞게 되었습니다. 이런 억울한 일, 엄청나게 핍박받는 일에서 벗어난 거 보면 우리는 만세를 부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 신앙적 관점에서 이 광복의 의미를 되새겨야 됩니다. 그리고 잊어서는 안 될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무엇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칠 절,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삼 장 십 절 말씀 시작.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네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애굽 땅에 사백삼십 년 동안 종되었던 곳에서 내가 해방되게 해주다는 선언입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갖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아들 낳으면 나일강에 던져 죽게 만들고요, 국고성을 쌓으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피땀 흘려서 노력하는데 보상도 받지 못하고 소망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동안 종노릇 했던 그 애굽 땅에서 벗어난다고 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최강국의 군사를 자랑했던 당시의 로마의 군사력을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일로 거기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모두가 백성이 아우성입니다. 그때 하나님께 들으시고 모세를 보내서 건져내게 하셨어요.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바로의 마음이 서늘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가게 했는데 또 바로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이렇게 많은 인력을 버리면 어떻게 하냐. 장정만 육십만 명인데 그들과 어린이 노인과 여자들까지 하게 되면 이백만 명이 넘는 수가 나가면 이 나라 경제가 무너지고 어렵게 된다. 그래서 기마병을 보냈습니다. 앞에는 홍해바다가 가로막고 있는데 뒤엔 애굽의 기병이 쫓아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합니다. 우리가 매장지가 없어서 이 모래 땅에 와서 우리를 죽게 하느냐? 우리가 지금 돌아가서 애굽 땅에서 다시 노예 생활을 하자 외칩니다. 그때 하나님께 어떻게 하십니까? 불병거로 말미암아 불기둥으로 말미암아 애굽의 기병들을 하여금 어지럽게 만드시고요, 동풍으로서 홍해바다 쫙 갈라져서 마른 땅같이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게 만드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다 건너고 난 다음에 풀어놓으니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잡으러 왔다가 홍해 가운데서 그냥 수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애굽의 지도자 바로 왕과 이스라엘 지도자 모세를 한번 비교해 보게 되면 바로는 온 세계를 정복할 수 있는 물리적인 힘을 갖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에집트 땅에 지어진 피라미드는 세계 불가사의 일곱 개 가운데 두 번째로 위대한 것입니다. 전쟁을 위해서 잘 훈련된 병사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왕에게 목숨을 내놓을 정도로 정예부대였습니다. 또한 넉넉한 병참 지원을 받으면서 공격을 할 수 있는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군사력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당하겠습니까? 반면에 모세는 팔십 세 된 노인으로 낡은 옷 하나, 그리고 목동산에 피었던 지팡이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이런 노인에게 바로는 어떤 존재였겠습니까? 원망과 피곤에 지친 피난민 행렬만이 모세에게 있었을 뿐입니다. 무엇으로 바로를 당할 수 있었습니까? 홍해를 건너와서 애굽의 병거와 군사들을 몰살시키는 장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합창을 하게 됐는데, 우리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가지고 해방된 우리 그때 당시 우리 선조들의 마음을 가지고 한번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 말씀 한번 힘차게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아멘. 그 막강한 애굽의 기병들이 홍해바다를 건너 쫓아오게 될 때 이젠 끝인가, 우린 죽어야 되는가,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 건넌 다음에 홍해바다를 싹 덮어버렸어요.
그 막대한 애굽의 기병들이 수몰된 장면을 통해서 여호와는 우리의 힘이요 노래요 구원이십니다. 우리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내가 그를 높이리다 찬양했던 거예요. 천구백사십 년대 일본은 가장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고 가장 우수한 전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경제가 발전한 지금도 우리나라 웬만한 항공모함도 못 갖고 있는데 그때 당시 일본은 항공모함도 갖고 있고 미국까지 가서 진주만을 공격했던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주 위대한 전략이 있었는데 뭡니까? 가미가지라고 하는 전술이었습니다. 이십 대 청년들이 천황이 술 한잔 주면 마시고 천황폐하 만세하면서 비행기에 타게 됩니다. 그리고 전쟁터를 향해서 비행기를 뜨게 되는데 기름은 가는 것만 주고 오는 걸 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천황폐하가 쥐었던 그 술 한 잔이 바로 성찬의식에 참여하는 것이냐 마음의 큰 영광으로 여기고 비행기를 가지고 가서 미군에게 그냥 가서 구축함에 연기통에다 엔진이 나오는 그쪽에다 몸을 스스로 산화해가지고 그 비행기를 터뜨렸습니다. 이런 전투대를 누가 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 시절에 그런 일본을 우리나라가 어떻게 때려 부시고 항복할 수 있, 항복을, 광복을 맞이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미국을 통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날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투하하고 또 삼 일은 팔월 구일 날 나가사키 원자폭탄을 투하해서 결국 일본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항복하게 된 것입니다. 가장 큰 적이었던 독일에도 쏘지 않았던 원자폭탄을 일본에 쏘아붙였어요. 우리 힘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서 우리가 해방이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광복은 모세 때 이스라엘 백성의 광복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나라에 왜 친일파가 그렇게 많아졌습니까? 아무리 계산하고 생각해도 일본에 억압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일본에 불 붙여서 자기들 살려고 매국노가 되고 일본 친일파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해방될 줄 알았으면 누가 친일파가 되고 매국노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 계산상에 아무리 생각해봐도 일본을 이길 수 있을 만한 힘도 없었어요. 중국의 장개석이라든가 모택동 군대가 다 합해도 일본을 당하지 못했습니다. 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까지 다 퍼져가지고요, 미군도 다른 것도 감당하지 못할 그런 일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때 원자폭탄을 만들고 일본에 투하해서 그들이 두 손 두 개 만드셨어요. 여러분, 광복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성도들과 한국교회가 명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뭡니까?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칠십 년 전만 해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구제품을 통해서 먹고 사는 나라였습니다. 오십 년 전만 해도 이 나라에는 칼라 테레비도 없고요, 흑백 테레비나 냉장고, 전화가 있는 것만 해도 아주 잘 사는 그런 나라였고요. 쇠고기는 어떻습니까? 일 년에 한두 차례 명절 때나 먹을 수 있는 거였지 어찌 이 나라가 이렇게 부유해졌습니까? 그런데 지금 세계 경제 십 대 강국이 되었습니다. 한국에 있는 분들이 미국 가면 환상인 줄 알았어요. 미국으로 갔던 사람들이 지금은 다 한국에 돌아오려고 합니다. 가서 보니까 삼성, 엘지 모든 가전제품들이 다 미국 사람들이 쓰고 있습니다. 거기 있는 것 다 팔고 한국에 돌아오려고 해도 땅값이 너무 비싸고 집값이 올라졌어요. 이 나라에 오지 못하요. 역으로 들어올래도 오지 못할 정도로 이 나라가 강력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의 가장 큰 병은 불평불만입니다. 어디를 가나 불만의 소리가 높을 뿐입니다. 감사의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 돈 없어서 불평하게 되고요, 좋은 차, 좋은 아파트 때문에 불평하게 되고, 남편, 아내 때문에 불만하게 되고, 또한 더 좋은 자녀 때문에 불평, 불만하는 것처럼 모두가 다 공해로, 불만의 공해로 가득 차 있습니다. 불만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욕심 때문입니다. 더 많은 것을 움켜쥐려고 하는 탐욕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의 불평불만한 것이 아니라 더 많이 가진 자가 불평불만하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오천 년 역사 가운데 가장 행복하고 가장 부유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가장 자유롭고 부유하게 살고 있으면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날 때는 언제입니까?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된 그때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머리가 아프면 여러분 뭐가 생각납니까? 하나님 생각이 안 나고 아스피린이나 타이레놀 생각나지 않습니까? 남자들이 이제 소변 볼 때 제일 힘든 것 가운데 하나가 요로 결석증이에요. 콩팥에서 돌이 있다가 요로 결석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아는 장로님의 이야기 들을 때 요로 결석증이 있는데요, 새벽인데 배가 둥둥 굴러가지고요, 아이고 어디가 쇄석기가 있는 병원인가 참 하나님께 기도할 생각도 없어요. 내게 당장 보이는 조그만 고통과 어려움 때문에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세상적인 방법 찾는 거지, 나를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희생하신 하나님의 사랑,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긴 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만약에 광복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니까 전쟁 가운데 처음에 힘이 약했던 우크라이나 군인들이나 백성들이, 러시아 사람들이 얼마나 잔혹하게 고난당합니까? 인터넷에 보니까 러시아 군인을 딱 잡았는데요, 살아있는 채로 성기를 잘라내고 총으로 머리 쏴 죽였잖아요. 여자들만 하면 다 강간해버리고요. 만약에 칠십 년 전에 이 나라가 몇십 년만 더 일본에 갇혔으면 우린 천박한 노예가 되고요, 가장 불쌍한 그런 삶을 살 텐데, 하나님의 기적으로 잔악하기 짝이 없던 일본 사람들의 천황을 손들게 했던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고요. 지금도 일본은 배상할 생각도 없고, 징용에 끌려가서 미쓰비시 공장에서 했던 징용 간 사람의 배상도 없고, 징, 이 정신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위안부들 보상할 것도 없습니다. 일본은 맨날 자기만 이야기하지 이런 민족에게 우리가 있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자유롭게 느끼고 행복하게 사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조금 없는 것에 불평하고 불만하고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가 감사하고 시작하면 전쟁에 싸우고 싸워서 이기고 시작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이 어려운 시대 속에 항상 범사에 감사하고 예수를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은 것 감사하고 이 나라의 민족이 정말로 다 죽을 수밖에 없을 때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더더욱더 귀히 쓰임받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광복절이 되게 되면 우리 성도들은 뭘 기억해야 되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 조상들을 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 모세를 애굽 땅에 보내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출애굽기 삼 장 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구 절 말씀 시작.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 그들을 괴롭힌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젠 가라. 처음에 하나님께 모세를 불렀을 때 나는 못 갑니다. 입술이 둔한 자입니다. 난 나이가 팔십이 되었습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께 그를 설득하는 거예요. 네가 가지고 있는 건 무엇이냐? 지팡이 던져라. 던졌더니 뱀이 되기도 하고 잡으라 했더니 지팡이 되기도 하고 손을 가슴에 열아 빼라 해서 나병 환자의 손이 되고 정상이 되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모세가 순종하고 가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불평불만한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 동안 광야 여정 가운데 이끌어갔습니다. 모세 죽도록 수고하고 애쓴 가운데 그들은 광야 사십 년을 마치고 결국은 하나님 약속의 약속의 땅을 얻게 된 겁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를 보면 광복 당시에 선배들이 죽도록 충성한 수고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선진들, 그리스도인들의 눈부신 헌신이 있었습니다. 우리 역사 가운데 하나 안타까운 것은 이 기독교인들이 섬기고 했던 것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한 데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민족 독립투쟁 가운데 기독교인이 가장 헌신적이었고 큰 공을 했던 것을 제대로 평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역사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본 독립투쟁 운동을 했던 사람들이 다 상당수가 기독교인이었고요. 그 핵심 부분이 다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독립운동의 시발점이라고 하는 독립협회를 주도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서재필, 윤치호, 이상재 이름은 다 연동교회에 출석했던 교인이었어요. 서울 연동교회 말입니다. 일제가 한일합방을 강요한 천구백십 년 이후에 본격적인 한일투쟁 운동이 시작됐는데 대표적인 사건 가운데 하나가 바로 신민회 백오 인 사건입니다. 근데 이 신민회는 어디서 생기면 숭실학교의 학생들 중심으로 결성된 비밀 조직이었습니다. 이를 항일운동하다 발각이 됐습니다. 이 사건으로 기소된 수가 이십, 백이십삼 명이었는데 그 중에 구십삼 명이 기독교인이었어요. 선교사만 이십사 명이 거기에 포함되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범민족으로 일어난 항일투쟁이었습니다. 그 선봉이 누가 있었냐? 기독교인이었어요. 삼십삼 명의 대표 가운데 십육 명이 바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독립선언을 작정했던 최남선은 연동교회 교인이었습니다. 당시 기독교인 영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은 미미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삼일운동에서 박해를 받는 사람들의 절반이 바로 기독교인이었다는 거예요. 일 퍼센트도 안 된 교회 교인들이 독립운동 한데 보면 잡혀진 사람을 보면 그 잡힌 사람이 오십 퍼센트가 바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상해에서 임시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임시정부 수립의 모태는 신한청년단인데 이 신한청년단은 상해 한인교회를 기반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신한청년단의 대부분의 인사들이 상해 한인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초창기 멤버로 장덕수, 김구, 서병호, 송병조, 여운형, 김규식 이런 분이 있어 다 기독교인입니다. 후에 임시정부의 요직을 맡았던 대표적인 인사들 가운데 대통령 이승만, 안창호, 이동희, 조소앙, 신익희 이런 분이 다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제는 상해 한인교회를 두고 기독교를 이용해서 독립운동을 선전하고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라고 경계를 내릴 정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올바른 역사관 가운데 하나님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교회는 당시에 미미했지만 독립운동 가운데 무시 못할 중심적인 역할이 누가 있냐면 우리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독립운동의 핵심 인물들 대부분이 바로 기독교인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선거철만 되면 하나님도 없습니다. 지역의 감정에 빠져가지고 한 사람은 태극기 부대고 한 사람은 서초동 부대로 나눠지게 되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딱 자기가 좋아하는 당에 지키면 사람 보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몰라. 교회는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에요. 오직 주님 당이에요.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말씀 가운데 살아야 돼요. 이 나라의 민족을 건지고 도우실 분이 누굽니까? 우리의 복주실 분 누구입니까? 누가 대통령 된다고 잘하던가요? 문재인 정부가 너무 잘 못하니까 갈아보자 해서 갈아봤더니 지금 더 난리가 났어. 누굴 믿겠습니까? 공부 잘해서 검사되면 다 되는 겁니까? 겸손해야지. 누구나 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인 줄 알고 겸손하고 껴서 기도하면 하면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되는데 교만할 때가 많아요. 천구백칠 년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부흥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길선주 장로께서 자기가 친구의 돈을 훔쳤던 걸 회개하면서 나 때문에, 아간 같은 나 때문에 우리 부흥회가 부흥, 부흥회가 은혜 받지 못할 거라고 회개하니까 너도 나도 회개가 터지면서 성령이 강하게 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불꽃같이 교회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때부터 새벽기도 운동, 철야기도 운동이 생겨졌습니다. 어느 나라에도 없는 새벽기도와 철야기도가 생기게 되고 구국을 위한 기도회가 생기면서 이 나라가 독립하게 되고 육이오 사변 가운데서 우리 믿음의 선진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결국은 부산에서 낙동강 위로 다 물에 빠져 수장될 수밖에 없는데 인천 상륙작전을 비롯해서 이 나라가 이렇게 복받는 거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정신 차리십시다. 믿음을 확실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알량한 내 경험, 내 지역 감정, 내가 좋아하는 것에 얽매이지 말고 신앙의 선지들이 오직 주님 말씀에 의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나라 민족을 위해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모이라면 같이 한자리 모여서 기도할 때 장대현 교회 성령이 역사했던 것처럼 오늘 또 우리 가운데 성령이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광기독교 청년합회 주최로 광림교회에서 우리가 광복 칠십칠 주년 교회연합대 예배를 드려요. 이렇게 행사한다면 다 아이고 오후 예배 쉬니까 좋다 산으로 들러 나갈 텐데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적어도 역사의식이 있는 자라면 나는 시청까지 못 나가지만 한자리에 모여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게 될 때에 성령이 역사해 주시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조국의 통일과 나라의 번영을 위해서 해야 될 역할이 있습니다. 믿음의 선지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하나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한자리에 모여서 언제나 말씀 중심, 주님 중심으로 기도하고 섬기고 봉사하게 되면 우리 때문에 이 나라 이 민족이 통일되게 되고 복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주역이 여러분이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어정쩡 믿지 말고 신앙의 선지들이 했던 것처럼 주기철 목사님은 못에 박히면서도 걸으면서도 배반치 않는 신앙 때문에 그분의 순교 정신이 오늘 우리를 이끌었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광복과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믿음의 선지들의 모습을 따라서 신앙생활 잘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가정도 승리하고 여러분 때문에 이 나라 이 민족이 복받는 귀한 역사 이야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